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버블티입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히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가을 안에 사랑할 수 있을지, 나에게는 어떤 사랑의 이야기가 펼쳐지는지 보겠습니다. 지금 선택 카드를 뽑을게요. 제가 뽑을 때 마음에 드시는 카드를 함께 뽑으시거나 뽑은 후 카드의 이미지를 보시고 정해주세요. 제너럴 리딩이므로 모두에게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가장 좋은 선택을 위한 참고로 활용해 주세요. 그럼 뽑겠습니다. 선택 시간 이십 초 드릴게요. 선택하셨나요? 코끼리를 뽑으신 분 리딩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에 대한 여러분의 현재 상황입니다. 여러분에게는 곧 행복한 사랑이 다가올 것 같고 그로 인해서 안정된 삶을 사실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상황은 바로 사랑을 할 수 없을 것 같고 여러분이 사랑에 대해서 기대를 하지 않는 그런 느낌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은 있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이 워낙에 사랑에 대해서 실망하고 관심도 가지지 않고 적극적이지 않기 때문에 가능성은 있는데 바로 나타나기가 어려운 상황, 이렇게 보이는데요. 그러면 여러분에게 어떤 사랑이 다가올지 뽑아보겠습니다. 여러분에게 곧 다가올 사랑은 스타 카드와 러브 카드가 나와서요. 진실되고 행복한 사랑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성숙된 사람으로서 여러분을 오래 기다려 줄 수 있고 외모도 아주 훌륭한 그런 사람이 다가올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사람이고 멋진 외모일 뿐만 아니라 마음씨도 따뜻하고 착해요. 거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생각도 바꿀 수 있는, 그리고 여러분이 원한다면 그 원하는 대로 자신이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했던 사람이 아닐까 이렇게 보이는데요. 언제 올지 뽑아보겠습니다.
여기도 파이브 컵이 나왔고 스타 카드가 같이 나와서 여름은 지금 현재 상태는 여러분이 새로운 사람을 받아들이기가 어렵거나 여러분의 상황이 새로운 사람을 만날 상황이 좀 아닐 수도 있어요. 마음을 좀 더 추스려야 하거나 여러분의 일에 몰두해야 될 시간이다 라고도 보여져요. 그리고 가을에 스타 카드가 나와서 완벽하게 가을에 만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여러분에게는 이번 가을이 잘 맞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시기로 보여지는데요. 타로 카드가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정의 카드와 투컵이 나왔네요. 특별한 메시지는 여러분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이 옳은 일이고 너의 생각을 끝까지 밀고 나가라. 그리고 사랑에 대해서 포기하지 말고 내가 원하는 사람, 내가 원하는 행복한 사랑을 할 수 있으니까 그것을 믿고 진행하고 포기하지 마라. 믿고 진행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뽑으신 코끼리 카드도 배려하고 사랑하고 공감하고 자비로워졌으면 좋겠다 이런 뜻이거든요. 다가오는 사랑에서 여러분이 가장 애써야 하는 것은 배려의 중요성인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의 사랑은 어떻게 흘러갈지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두 컵이 나왔고요. 세 개 카드가 나왔고 황제 카드가 나왔어요. 상대방이 여러분을 잘 리드할 것 같고요. 여러분은 지금까지와의 연애에서 가장 완성된 사랑을 하게 된다 이렇게 보이고요. 여러분에게 가장 잘 맞는 그런 사랑이다. 그래서 감정적으로 안정된 사랑, 여기 러브 카드하고 맞먹어서 가장 안정되고 가장 잘 맞고 여러분이 바로 하고 싶었던 사랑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데요. 지금 만약에 사랑에 대해서 실망하고 계시거나 기대치보다 못 미친다고 생각하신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자신을 먼저 배려하는 마음으로 기다려 보신다면 여러분에게 가장 맞는 사람 그리고 가장 아름다운 사람으로 완성된 연애를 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상형은 올바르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지금 혹시 약간 무력감이 있거나 힘든 상황이 있다 하더라도 자신을 배려하시면 다가오는 사랑에게도 그 마음이 전해질 것이고 가장 나에게 맞고 완성된 사랑을 할 수 있는 그런 상대를 여러분은 선택하실 힘이 있을 것 같아요. 코끼리를 뽑으신 분들이 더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파랑새를 뽑으신 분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에 대한 여러분의 현재 상황입니다. 여러분은 사랑에 대해서 긍정적이고 언제든 사랑을 할 수 있다라는 안정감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의 주위에 친구처럼 함께 지내거나 일을 하신다거나 학교를 다니신다거나 주변 가까운 곳에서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는 사람이 꽤 많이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여러분은 기본적으로 긍정적이고 사랑스럽고 감정이 풍부하고 안정감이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주위에 여러분을 유심히 보고 있거나 마음에 들어하는 사람이 꽤 있어요. 학교에 다니신다면 같은 클래스에 있는 사람도 여러분과 연인으로 발전하고 싶은 사람들이 꽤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어떤 사랑이 다가올까 보겠습니다. 선 카드가 나와서 신뢰하고 믿을 만한 사람이에요. 천진난만하고 함께 있으면 따뜻한 사람이기도 하고 열정이 있는 사람이에요. 자신의 외모에 자신감 있고 꽤 잘생긴 사람이고요. 아름다운 사람이에요. 약간 문제가 있다면 사랑에 대해서는 아픈 과거가 있고 잊지 못해서 힘들어하는 그런 점이 좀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을 만나게 된다면 과거를 깨끗이 잊고 다시 사랑의 신뢰 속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대방은 굉장히 노력하는 사람이고 열정적인 사람이에요. 사랑에 대해서 잘 이끌어갈 수 있는 사람인데 생각보다는 의기소침한 면도 있기 때문에 섬세하게 상대방의 감정을 배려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보기에는 굉장히 강하고 어떤 말을 해도 상처 입지 않을 것 같은데 감정에서 섬세하고 상처 입기 쉬운 여린 면도 있어요. 그러면 사랑이 언제 올지 뽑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가을보다는 지금 현재 상황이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번 여름이 여러분에게는 다른 기회보다 훨씬 좋아요. 타로카드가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무엇인지 뽑아보겠습니다. 연인을 만나시려면 결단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이고요. 그리고 여러분의 감정을 너무 자제하지 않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현재 상태가 여러분에게 사랑을 발견하고 찾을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거든요. 나와 가까이 지내거나 주위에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 여러분이 결단만 하면 기회들이 다가온다라고 보여져요. 여러분이 뽑으신 파랑새라는 카드도 여러분의 기쁨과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하고 소통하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은 알게 모르게 억누르고 있는 면이 있어요. 여러분은 굉장히 인기가 많고 많은 사람들이 연인으로의 가능성을 보고 있는데 여러분은 그것을 내가 결정만 하면 되는데 왠지 모르게 억압하고 있고 소통하려 하지 않아요. 그래서 사랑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소통하시면서 여러분의 감정을 표현하시고 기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연애는 어떻게 흘러갈지 보겠습니다. 세븐 컵과 파이브 소드와 Wands 팔 번 나왔어요. 여러분은 많이 망설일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리고 연애에 대해서 부정적인 면들을 많이 보실 것 같고 결단하지 않을 수 있고 마음을 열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그런 시기가 어느 정도 지나면 상대방이 신뢰할 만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관계가 아주 급속하게 발전된다라고 보여져요. 특히 지금 현재 상황이 너무 좋고 상대방은 나의 눈앞에서 볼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할 것 같아요. 파랑새를 뽑으신 분들이 더욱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해파리를 뽑으신 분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에 대한 여러분의 현재 상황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사랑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일 수도 있고 철벽을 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서도 사랑의 패턴은 반복되고 사랑에 대한 강렬한 열망도 있어요. 여러분이 원하는 운명적인 사랑이 아니라면 나는 결코 어떤 사랑도 받아들일 수 없다, 이런 마음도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여러분에게는 앞으로 어떤 사랑이 다가올지 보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다가올 사람은 금전적으로 아주 여유가 있고 성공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사랑을 쟁취하기 위해서라면 어떤 열정도 불사하는 아주 적극적인 사람이에요. 자기 관리를 잘하고 있고 피부는 좀 검을 것 같기도 하고요. 몸매도 아주 날씬하고 스타일이 아주 좋고요. 근육질일 것 같아요. 운동도 굉장히 열심히 하는 사람이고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고 돌볼 줄 아는 사람이기도 해요.
혼자 있어도 굉장히 행복한 사람이고요. 부자라고 볼 수 있는데요. 만약에 아직 자리를 잡지 못한 사람이라면 능력이 아주 출중하기 때문에 미래가 밝고 큰 부자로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을 많이 배려할 줄 알고 자신이 원하던 일은 무엇이든 해낼 수 있는, 끝까지 해낼 수 있는 용기와 의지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은 언제 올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상대방은 지금 여러분을 바라보고 있을 수도 있어요. 약간은 권위주의적인 성향이 있어서 상사의 위치에 있거나 나이는 조금 있어 보이는데요. 아주 많은 건 아니고 나이가 조금 비슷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성숙한 사람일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 여름과 가을 모든 상황에서 여러분은 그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요. 그러면 타로 카드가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무엇인지 뽑아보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시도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열정을 가져라. 그리고 사랑에 대해서는 아주 특별한 곳에서도 사랑이 일어날 수 있지만 여러분이 일하는 장소, 열정을 쏟고 있는 상황, 그리고 만약에 프리랜서이거나 사업가라면 여러분의 일과 관련된 사람과 사랑이 싹틀 수도 있어요. 여러분은 해파리를 뽑으셨는데요. 해파리는 흐름을 뜻해요. 자연스럽게 흘러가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 여러분은 뭔가 사랑에 대해서 억압하고 불편해하고 오히려 완벽한 어떤 이상이 아니라면 잘라내기도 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의 운명적인 사랑은 여러분에게 다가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여러분은 드라마틱하고 영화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사랑이 아니라 여러분의 위치에서 흘러가다 보면 분명히 찾을 수 있다, 이렇게도 보여져요. 그러면 연애는 어떻게 흘러갈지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퀸 소드에서 퀸 완즈로 조금씩 마음을 열게 되고 그리고 정말로 흘러가는 것 같아요. 오해할 수도 있고 완벽하지 않아도 그 상황을 인정하면서 조금씩 나아지고 서로를 배려하고 인내할 것 같아요. 특히 상대방은 약간 권위적일 수도 있지만 노력하는 사람이고 여러분을 만난다면 마음 깊이 사랑하면서 인내해 줄 것 같아요. 그리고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와서 여러분의 연애 상황이 꼭 만나야 될 사람을 만날 수밖에 없는 운명의 시점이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특별히 어려운 일을 하시는 게 아니라 열정을 가지고 내 일을 하시면서 내가 있는 곳에서 흐름에 맡기신다면 생각지도 못했던 운명의 상대는 여러분 앞에 나타날 것 같아요.
해파리를 뽑으신 분들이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검은머리 황새를 뽑으신 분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에 대한 여러분의 현재 상황입니다. 여러분은 사랑에 대해서 진실한 사랑을 하셨고 그로 인해서 마음의 상처도 많이 입었고 죽을 것 같은 상황을 넘기기도 했고 굉장히 힘들었다 이렇게 보이는데요. 어쩌면 여러분은 사랑이 필요 없을 정도로 혼자서 완벽하고 사랑의 속성을 꿰뚫었다라고도 보여져요. 긍정적으로 말씀드리면 진정한 사랑이 한번 남아있다라고 보여져요. 지금까지 쓰라린 실패를 경험했지만 행복하지 않았고 여러분은 육체적, 정신적으로 많은 고통 속에 있었지만 이제는 여러분에게는 그 고통을 다 씻어버릴 수 있는 최선의 사랑이 남아있기도 하다 이렇게도 보여져요. 이 상황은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하시는가에 의해서 가능성이 다 있지만 여러분은 사랑을 해도 완벽하게 충족될 수 있고 사랑을 하지 않아도 그 이상 충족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최후의 사랑이 남아있다 이렇게도 보여져요. 그리고 나이가 어리신 분들은 지금까지 사랑으로 인해서 힘들었다면 이제는 진정한 사랑이 앞에 놓여 있다 이렇게도 보여져요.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은 사랑을 하든 안 하든 완벽하게 자신의 사랑 안에 있을 수 있는 사랑이 필요치 않은 그러한 경지 속에 있다라고도 보여져요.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에게는 어떤 사랑이 다가올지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환상을 충족시켜 줄 수 있는 로맨틱한 사랑이 다가올 것 같고요. 완벽하고 만족스러운 결혼으로 이어질 성숙한 사랑, 상대방은 굉장히 능력가이기도 하고 여러분에게 푹 빠져 있고 여러분만을 바라보는 그런 사람이에요. 멋지고 매너 있으면서 나이가 많다 하더라도 젊은 감각을 가지고 있고 여러분과 나이가 비슷하거나 약간 연하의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요. 여러분과 일상을 꾸려나가고 계속해서 인생의 동반자로서 함께할 만한 그런 사람으로 보여져요. 여러분의 현재 상황으로 본다면 여러분은 사랑에 대해서 굉장히 힘들어할 수도 있는 상황에서 고백을 한다거나 청혼을 할 만한 그런 새로운 사랑, 멋진 사랑이 나타나는 분위기로 보여져요. 그러면 언제 다가올지 보겠습니다.
현재도 가능성이 있지만 가을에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데 가을에는 조금 조심해줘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상대방이 나에게 다가올 때 여러분을 헷갈리게 할 수도 있는 면이 있고요. 처음에는 진지하게 사귈 생각이 없던 사람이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여러분이 정말로 욕심나고 결혼도 하고 싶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 만남을 여러분도 진지해야 하지만 상대방의 의도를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타로카드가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무엇인지 뽑아보겠습니다. 정확한 미래는 알 수 없지만 그래도 조금씩 개선해 나가야 한다라고 타로카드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검은 머리 황새는 튼튼한 기초를 말하고 있어요. 새로운 모험을 하기 전에 우선순위나 목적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번에 만날 사랑이 로맨틱하고 진정한 사랑이면서 여러분에게 맞는 행복을 가져다 줄 사람인데요. 여러분은 처음 만남에서 여러분의 이미지나 여러분의 의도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의도나 상대방의 목적에 대해서 함께 만나게 된 목적에 대해서 진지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져요. 지금 가을에 만나는 그 시기를 보면은요, 서로 끌려서 가볍게 시작하지만 만나다 보니 굉장히 내 사람이고 나에게 잘 맞으면서 함께하고 싶은 욕심이 나는 사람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서로에 대한 첫인상과 이미지를 조금 조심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언제 만났냐에 대해서는 카드를 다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연애는 어떻게 흘러갈지도 뽑아보겠습니다. 상대방은 굉장히 나와 잘 맞고 멋진 사람인데 연애의 흐름이 더디거나 처음에는 연애의 상대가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알아보는데 힘들 수도 있어요. 언제 만나느냐를 보면요. 여름과 가을 다 괜찮아요. 그래서 여러분은 상대방을 만나고 시도하는 데서 어떤 여러분만의 규정을 정해 놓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별 생각 없었는데 상대방과 진지하게 사랑에 빠질 가능성이 너무 높아 보이니까요. 첫인상에서 여러분이 조금 더 깊이 있는 여러분만의 우선순위가 필요하다고 보여져요. 여기서도 연애의 흐름이 쉽게 되지는 않아요. 그리고 어느 정도 진전이 있어도 항상 밀당이 있을 수도 있고 시간이 갈수록 조금 힘들 수도 있는 면이 있어요. 그것은 왜 그러냐면 이 전체 그림을 보면 처음부터 상대방에게 여러분의 마음을 다 보여주지 마시고 패를 다 보여주지 마시고 멀리 보시면서 삼가해야 될 말은 삼가하고 조심스럽게 시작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보여져요.
그러면 힌트 카드를 한 장 뽑아보겠습니다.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열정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쉬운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시고 멀리까지 보신다면 진행이 조금 더 순조로울 거예요. 반대로 여러분이 너무 밀쳐내지 마시고 여러분이 열정을 가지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워낙에 만나는 카드에서 악마 카드와 세븐컵이 나와서 일시적이거나 마음이 정돈이 안 돼서 임시적으로 만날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그 상대가 생각보다 괜찮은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나중에 서로 반할 수도 있고 나중에 진지해질 수 있는데 만남 자체에서 첫인상만 보지 마시고 만날수록 괜찮은 사람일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 사람에게 최선의 여러분을 보여주셔야 해요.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쉽게 다가가지 마시고 쉽게 마음을 열지 마시고, 물론 그거는 잘하고 계시거든요. 반대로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어떠한 의도로 다가오고 있는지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전에는 아무리 마음에 들거나 괜찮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여러분이 조금은 거리감을 두시면서 조심스럽게 진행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여져요. 검은 머리 황새를 뽑으신 분들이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리딩 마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